물리치료사를 배제한 노인복지법 시행규칙 개정에 대하여 보건복지부를 강력히 규탄하고 노인복지법 시행규칙 개정에 대하여 전면 반대하며 특정 직역의 불공정한 특혜 시비를 해소하는 새로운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이 제정되길 간곡히 요청한다. 대한물리치료사협회는 2018년과 2019년 3월 두 차례에 걸쳐 재가노인복지시설 시설장 자격에 물리치료사가 배제된 노인복지법 시행규칙 입법 예고에 대해 초고령 사회를 대비할 장기 요양정책으로 부적절하며 특정 직역에 대해 특혜의 문제가 있으므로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서를 제출하였다.
사회복지법 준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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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하라!
재가노인복지시설 시설장 자격에 물리치료사가 배제된 노인복지법 시행규칙 개정은 초고령 사회를 대비할 장기요양 정책으로 부적절하다고 지적했었다.
노인복지시설장 개혁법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울면서 호소합니다. 대통령님께 물리치료를 받을 데가 없어요. 우리 의료인은 아닙니다. 그런데 국가면허 소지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환자들한테 직접 가서 치료를 해주고 싶습니다. 우리는 국민을 보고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 WHO에서도 공고하고 있고 모든 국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재가요양기관 시설장 자격 개정안 집법 철회하라! 노인복지시설 재가요양기관 시설장 기준에 물리치료를 포함하라! 노인복지시설에서의 물리치료 업무에 대한 법적 지위 보장하라!
자격 소지자는 시설장이고 국가면허 소지자는 직원이야! 노인복지시설 시설장 기준에 물리치료사를 포함하라!
원칙도 면허도 무시하는 정부 당국 각성하라!
물리치료사 소리 질러!